땅에 거하는 자들을 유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라.
아멘. 여러분, 육육육 하면 되게 무섭죠? 옛날부터 그런 이미지가 있었고 영화가 있었고 그런 잘못된 생각이 있는데요. 오늘 두 번째 짐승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기 이전에 저번 주에 첫 번째 짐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왔다. 이 바다라 하면 깊은 심연, 테흠이라는 히브리어로 무저갱이다. 어, 타락한 영들의 감옥이다 라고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고 머리, 머리가 일곱이다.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다. 그래서 특정한 정치 세력과 연합하여 그 마지막 시대에 일하게 될 적그리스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한 짐승에 대해서 계시록 십칠 장 팔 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첫 번째 관점, 그 짐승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라는 관점이 있고요. 그런데 두 번째 관점이 있어요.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어떻게 여긴다고요? 놀랍게 여기라. 와, 대단하다. 이 의미죠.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와, 정말 저 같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놀랍게 여기더라. 자, 그 첫 번째 짐승을 봤을 때 누가 놀랍게 여기느냐라고 제가 말씀드릴 때 누가 놀랍게 여긴다고 했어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 이거를 땅에 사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은 마지막 때에 그 짐승을 보면 어떻게 돼요? 와, 놀랍게 여기는. 그래서 두 가지의 마지막 때에 관점이 있다. 시선이 있다. 첫 번째는 땅에 사는 자들은 반드시 놀랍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환영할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관점은 인내와 믿음의 성도는 어떻게 여길 거냐? 놀랍게 여기지 않고 뭐예요? 저는 반드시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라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짐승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텐데, 두 번째 짐승이 어떤 존재냐라고 봤을 때 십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왔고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왔는데, 자, 그가 어떤 일을 행하냐? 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빨간색 글씨 보시면 돼요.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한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합니까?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한다. 그러니까 처음 나왔던 그 짐승에게 두 번째 짐승이 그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는 일을 하게 합니다. 땅에 사는 자들에게. 그리고 또 뭘 합니까? 큰 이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또 무슨 일을 하냐? 또 짐승 앞에 받은 바 이적을 행합니다. 이 두 번째 짐승이 큰 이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함으로 왜 이적을 행하냐? 그 이유가 십사 절에 나오는데 뭐 하기 위해서요? 미혹하기 위하여 어, 행, 어, 큰 이적을 행한다. 누구를 위해서 이적합니까? 땅에 거하는 자들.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누구라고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짐승은 어떤 자와 비슷한가 라고 했을 때 미혹하는 존재다. 즉 거짓 선지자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나와 큰 이적으로 미혹하는 일들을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두 번째 짐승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십육 절 십칠 절인데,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뭘 받게 하려고 노력할까요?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뭐 받게 한다고요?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경제권으로 사람들을 다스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표를 받게 한다. 어디에다가요? 오른손이나 이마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옛날에 십 년 전에는 육육육, 뭐, 육육육이 뭐냐라고 했을 때 베리칩이다 뭐 이런 소리가 있었어요. 그때는 사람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근데 지금은 베리칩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사, 이 시대는 이 표를 받기 위하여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을 가지게끔 그 경향성으로 지금 우리 시대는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 기술이 지금 나날이 발전되고 있는데, 자, 한 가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은행 광고예요.
Can you feel it?
자, 우리 어르신 권사님들, 우리 젊은 층은 알 거예요? 이 지금 광고했던 춤추는 여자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네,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가짜입니다. 좀 이렇게 춤잖아요. 정거장에서 기다리다가 갑자기 춤을 추면서 하잖아요. 이거 가짜입니다. 근데 보시기에 진짜 같아요? 가짜 같아요? 진짜 같죠. 어, 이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로 발전되고 있는데 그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소피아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어요. 이 로봇이. 사람처럼 점점 똑같이 만들고 있는데 여기 안에 머리가 이제 온갖 데이터로 가득한 거죠. 그래서 인간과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어요. 질문하면 대답하고 질문하면 대답하고. 그래서 자신의 의지나 욕망을 드러내면서 사람처럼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해왔는데 이 로봇이 왜 유명했냐면 이 말을 해서 유명해졌어요. 인류를 내가 파멸시킬 것이다 라는 그 단어 한 문장 때문에 전 세계가 주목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한 가지 더 볼까요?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 친구가 죽고 그들의 데이터를 이용해 마치 실제 사람처럼 대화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만든다. 영국 드라마 블랙미러의 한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상상만 해본 이 기술이 실제로 개발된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죽은 사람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인공지능 챗봇을 만드는 특허를 미국 특허청에 출원했습니다. 특정인의 대화형 챗봇 생성이라는 제목의 특허는 해당 인물의 이미지, 음성 데이터, 소셜미디어 게시물, 메시지 내역 등 개인정보를 기반으로 인물의 성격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인공지능은 여러 사람의 대화나 글을 학습하는 빅데이터 챗봇과는 차원이 다른 방식으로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고 실존 인물의 에이아이가 완벽히 구현되어 환생시키는 것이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챗봇을 비롯해 경우에 따라서는 현실감을 위해 영상과 이미지들을 활용한 쓰리디 모델을 만들 수 있다 밝혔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칠 년 이 특허를 최초로 제출했고 약 사 년의 시간이 지난 이번 달 공식적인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인공지능과 가상현실을 이용한 기능으로 떠난 이들을 기억하는 콘텐츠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엠비씨의 휴먼 다큐멘터리 너를 만났다의 가상현실 기술을 이용해 세상을 떠난 아내 혹은 딸과 만나 많은 이들을 눈물짓게 만들기도 하며 엠넷의 인공지능 음악 프로젝트 다시 한번에서는 국민 혼성그룹 거북이의 래퍼였던 고 터틀맨의 모습과 목소리를 에이아이 기술로 복원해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기리고 기억하는 방법들도 다양해지고 있는 요즘, 이러한 기술들이 더 많이 생겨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초일류 기업들은 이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어요. 그 마이크로소프트 나왔죠? 우리의 모든 개인 정보와 그런 행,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이 정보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쓰리디 기술로 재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죽은 사람을 이 이전에 있던 모든 과거의 그런 것들, 심지어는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까지 다 집어넣어서 감정까지 넣어서 만났을 때 똑같은 사람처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기술로 가고 있다. 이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육육이라는 것이 아니라 제 말은 그런 경향성으로 우리 사회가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주목해야 될 인물은 저는 이 누구죠? 이 사람 아시나요? 우리 청년들이 이 사람 주식 많이 샀잖아요. 어. 뭐로 유명해요? 테슬라, 전기 자동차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이 전 세계 전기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이 사람이 만든, 일론 머스크가 만든 테슬라고요. 그리고 우주여행하겠다고 스페이스 X 하늘에 띄우잖아요. 놀라운 기술은요, 한 나라가 이 우주선을 만들기 쉽지 않은데 개인이 회사가 이 우주선을 만드는데 양쪽에 봉이 있잖아요. 연료봉. 원래 그 미사일을 확 하면 연료봉이 이제 분리돼서 바닥에 이제 태평양 이런 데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분리돼서 다시 이 우주선이 쏘아 올렸던 그 자리에 다시 착륙을 합니다. 왜요? 재활용하기 위해서. 싼 값에 우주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런 기술을 하는데 이 사람이 최근 뉴럴링크라는 것을 개발하고 활용하고 있는데 이 뉴럴링크가 뭐냐면 보십시오.
머릿속 생각만으로 각종 전자기기를 다룰 수 있도록 뇌 이식용 칩을 개발 중인 뉴럴링크가 원숭이가 생각만으로 게임을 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뉴럴링크 공동 설립자인 일론 머스크는 하반신이 마비된 환자가 다시 걸을 수 있도록 할 제품을 만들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효진 기자입니다.
아홉 살짜리 원숭이가 비디오 게임 화면 앞에서 조이스틱을 손으로 만지며 공을 사각형 모양 쪽으로 움직이게 만듭니다. 공이 사각형에 닿을 때마다 빨대에서 나오는 바나나 스무디를 먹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조이스틱은 플러그가 꼽혀 있는 상태입니다. 또 다른 게임에서는 조이스틱이 아예 없이 쳐다보는 것만으로 게임을 합니다. 두 실험 모두 실제로는 원숭이 뇌에 꽂힌 칩을 통해 작동하는 겁니다.
He's focused, and he's playing entirely of his own volition. It's not magic. The reason Neuralink works is because it's recording and decoding electrical signals from the brain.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육 년 공동 설립한 뇌신경과학 스타트업 뉴럴링크는 원숭이가 게임을 하는 동안 뇌에 심은 컴퓨터 칩을 통해 뇌신경에서 전해지는 각종 정보를 토대로 뇌작용과 손의 움직임을 연동시켰습니다. 이를 토대로 원숭이가 조이스틱을 움직이지 않더라도 뇌에서 발생하는 신경 정보만으로 게임 속 막대가 움직이도록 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 돼지에다가 이, 이 컴퓨터 칩을 머리에다가 심었어요. 그리고 돼서 이제 원숭이. 그리고 이제 어디에다 하겠다고 하냐면 이제 최종 목표는 누구에, 누구에다가 할까요? 네, 사람 머리. 그래서 이제 이 뉴럴링크가 이제 이 컴퓨터 칩인데 머리에다가 이제 신경에다가 해가지고 이 컴퓨터가 이 자극을 줘서 이제 다닐 수 있게끔. 그럼 뭐가 필요 없어요? 이제 앞으로 학교가 필요가 없어요. 그 머리 안에 모든 이 세상의 정보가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론 머스크가 육육의 칩을 만들자 그 말이 아니에요. 우리 지금 살아온 세상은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어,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소피아를 만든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는 로봇과 인류가 구별되지 않는 세상이 올, 거야, 올 것이라고 믿는다. 인간과 똑같이 생긴 로봇이 우리 사이에 걸어 다닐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일론 머스크는 뭐라고 말했냐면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제어하고 뇌 질환을 고치고 텔레파시를 주고받는 시대가 열겠다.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전 세계에서 뭐 전 세계 어디서나 그 인터넷, 인터넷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겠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 머리에 칩이 딱 들어가면 이제는 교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야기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텔레파시로 무슨 뜻인지 알지? 그러면 이해한다 못한다? 이해하는 시대. 음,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이 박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화는 단지 신체 조직이 낡았다는 것일 뿐이다. 자동차도 노화된 부품을 갈아주기만 하면 엔진이 고장났어. 그러면 엔진만 가, 고, 갈아 끼면 되고 바퀴가 고장나면 바퀴가 고, 갈아 끼면 되듯이 이 자동차는 영원히 사용할 수 있다. 인간의 신체도 더 복잡할 뿐이지 본질상 자동차와 마찬가지다. 폐가 고장이 나면 폐 갈아 끼면 돼. 신장이 고장나면 신장 갈아 끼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영원히 살게 하겠다. 이것을 이 박사는요, 기술이 인간을 넘는 순간을 뭐라고 하냐면 특이점이라는 이 사람의 책 이름이에요. 특이점. 보십시오. 창세기 십일 장에 그 바벨탑을 쌓을 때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높아지는 순간 하나님이 그것을 무너뜨리셨죠. 오늘날 우리의 모든 기술들은 인간을 넘는 그 순간을 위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다. 그것이 가득 찰 때 하나님이 그것을 무너뜨리게 하실 것이다. 지금 돌아가신 목사님 이분 아시죠? 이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분이 예언을 하셨는데 인류는 에이아이 때문에 멸망하게 될 것이다. 어, 이게 맞게 될지 틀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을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적그리스도는 어떠한 형태로 나타날 것인가? 라고 우리가 질문할 때 알 수가 없어요. 딱 이거다 말한 순간 혼란이 가중, 가중되게 돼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적그리스도가 일론 머스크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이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머리에 그 일론 머스크가 심고자 하는 그 컴퓨터를 심는데 노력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뭐에 집중해야 되냐면 우리 머리에 컴퓨터를 심는 것이 아니라 말을, 말씀을 심는데 노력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칩이 있던 말든 그것은 우리가 능히 넘, 넘어갈 수 있는 믿음의 영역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짐승은 일 절부터 어, 팔 절까지 보면 첫 번째 짐승은 어, 적그리스도인데 이 키워드는 권세예요. 권세. 그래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다섯 번째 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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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세를 나타냅니다. 근데 이 권세는 어디까지 미치냐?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두 번째 짐승은 어떤 자의 모습으로 나오냐? 거짓 선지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그 키워드는 행함으로 나타난다. 뭘 행함이요? 우리를 미혹하기 위한 행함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는 자가 될 것이고 십사 절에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게 만들 것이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짐승이 이 이적을 행할 때 누가 미혹을 받느냐? 누가 미혹을 받아요? 땅에 거하는 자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미혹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미혹당한 자들은 어떤 일을 벌이느냐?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 짐승이 명령하죠. 뭘 명령합니까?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라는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둘째 짐승은 첫째 짐승인 적그리스도의 권세를 받아서 활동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짐승과 두 번째 짐승의 차이점입니다. 이 둘째 짐승은 행함으로 미혹을 합니다. 그래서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 말씀 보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누가 죽는 거예요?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자는 며칠든지 다 죽는다. 믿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누구라고 했어요? 누가 우상을 만들죠? 땅에 거하는 자들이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상을 경배하는 자들도 누구예요? 땅에 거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짐승 우상에 경배하지 않은 자는 며칠인지 누가 죽는 거예요? 땅에 거하는 자들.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이들은 무슨 목숨이에요? 네, 죽은 목숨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요, 안 죽습니까? 당연히 환난과 핍박과 고난으로 죽죠. 근데 이런 죽음과 다른 죽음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우상을 경배해서 죽고 경배하지 않아도 죽는 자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죽는 자들. 어떤 것이 더 값어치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 두 짐승이, 이 두 번째 짐승이 이제 뭐를 받게 하느냐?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근데 그 표가 뭐냐라고 했을 때 짐승의 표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 표가 뭐냐고 했을 때 첫 번째는 짐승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 표, 짐승의 이름. 두 번째, 짐승의 이름의 수. 그러니까 그 짐승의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에 각각의 숫자 값이 있는데 칠백팔십칠 하면 아, 이것은 짐승의 수야 라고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짐승의 이름의 수. 세 번째는 사람의 수고, 네 번째는 그 수는 뭐라고요? 육육육이다. 그러면 이 표는 적그리스도의 이름이거나, 그러니까 표를 받으면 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으면 그 표는 누구든지 알 수가 있다는 거야. 아, 적그리스도의 이름이구나. 또는 그 이름을 표현해주는 숫자겠구나. 그 숫자가 육육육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굳이 이 숫자에 대해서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육육육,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이름의 숫자를 해석하니까 옛날에는 히틀러가 이름을 숫자를 해보니까 육육육이더라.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어떤 분은, 제가 아는 목사님은 이 육육육이 뭐냐? 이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만 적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이름 또는 숫자나 상징일 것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면 됩니다. 그러면 만약 내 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가 있다면, 만약 여러분의 손이나 여러분의 이마에 짐승의 표가 있다면 나는 누구의 것이죠? 누구의 것이 되는 거예요? 아, 짐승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 소유가 누구 것이냐? 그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라고 했을 때 이것이 굉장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이스라엘의 삶의 방식을 지금 카피하고 있어요. 이 사단이, 이 두 번째 짐승이. 자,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그들이 기도할 때, 제가 저번에 이 칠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 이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암송하자라는 제목으로 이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지금 이 머리에 뭐가 있어요? 머리나 팔에 이게 뭐라고 했어요? 테필린인데 신약 성경이 어떻게 해석되냐면 경문갑, 경문 들어보셨죠? 이 경문인데 이것을 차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뭐냐면 이제 어린아이도 이마에나, 그렇죠? 팔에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이 뭐냐면 어, 테필린, 하나님의 말씀집이에요. 이것이 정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정육면체로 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거하신 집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네 구절의 말씀이 있어요.
네 군데 말씀이 있어요. 그 중에 말씀 중에 신명기 육 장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씀 있잖아요. 여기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 말씀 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머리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 뭘요? 말씀을. 그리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 손에나 이마에 붙여야 될 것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지 육육육 사단의 표가 아니다라고 미리 말씀하셨어요. 왜 손목에, 왜 손에다가 이 말씀을 붙여야 될까요? 이 테필린을 뭐 하라고요? 손목은 너의 행동의 모든 삶의 기준이 뭐가 되게 하라? 말씀이 되게 하라. 왜 머리에 붙일까요? 미간에? 너의 모든 생각의 기준이 뭐가 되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되게 하라. 왜 집 문설주에 붙일까요? 너의 가정의 기준이 말씀이 되게 하라. 바깥문에 붙이는 이유가 뭐예요? 너의 사회생활의 모든 기준이 말씀이 되게 하라. 그렇다면 마지막 때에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되면 그의 행동의 모든 기준과 그의 생각의 모든 기준이 누구와가 된다는 거예요? 짐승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죠. 이 표를 받고 안 받고는 우리의 생명이 걸린 문제다. 그래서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에게 속했느냐, 나는 누구냐의 질문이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냐? 아니면 세상 나라의 짐승에 속한 자냐? 이 표를 받는 거에 달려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은 내 스스로가 선택하고 만드는 길이다. 하나님이 대신 선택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 이 두 길, 두 길이 있습니다. 대혼란의 때, 마지막 심판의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놀랍게 여기는 일을 행할 때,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이 나팔의 기간 동안 삼분의 일의 바다가 피가 되고 삼분의 일의 땅에 불이 되고 삼분의 일의 해, 그 모든 물샘의 근원이 쓴물이 되고 삼분의 일의 해, 달, 별들의 모든 빛이 잃어버릴 때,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팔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뭐 하게 된다고요? 놀랍게 여기는 일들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어떤 길을 갈 것이냐? 짐승의 표를 받아 잠시지만 내가 안전하고 배부르게 살며 지낼 것인가? 아니면 환난과 고통이 따라올지라도 내가 죽임을 당할지라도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의 선택이다.
그렇다면 내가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하여 머리에 뭐를 심어야 될까요? 기계를 심는 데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심는 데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그때는요, 머리에 이 표를 받지 않으면 너 뒤처지는 자야. 너의 자녀가 너 다른 애들보다 뒤처지길 원해? 너 그렇게 살고 싶어? 불안함과 죄송함이 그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내가 굶어 죽어도 짐승의 표를 받지 않겠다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굴까라고 가만히 묵상했을 때 저는 누구라 생각했냐면 바로 예수님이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밤낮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금식하신 후에 당연히 육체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주리셨습니다. 그냥 주리신지라고 했지만 너무나 배고프셨겠죠. 그런데 시험하는 자, 마귀이죠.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탄이 하는 일이 뭐예요? 짐승이 하는 일이 뭐예요? 이 땅의 것들로 이 경제권으로 표를 받지 못한 자들 경제활동하지 못하도록 배고프도록 만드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사단 마귀도 예수님에게 똑같은 일을 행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머리에 컴퓨터 칩이 심겨진 것이 아니라 뭐가 심겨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 있었죠. 그러니까 신명기 말씀에 암송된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창세기부터 계시록 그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십니다. 결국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이 적그리스도의 표가 뭐지? 아, 내가 그걸 알아야 준비할 텐데 겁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안에 그 여러분 머릿속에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그 영의 일을 생각한다면 그 영으로 말미암아 육신을 따르는 육신의 일들에 대하여 그 표에 대하여 말씀해 주실 겁니다. 깨닫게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선택하지 않도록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짐승의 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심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 땅의 사람은 손과 머리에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지만 우리는 손과 그 머리에 말씀을 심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이 굶주린 가운데 선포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라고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소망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인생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손과 우리 머리에 심어야 될 것은 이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아닌 오직 여호와의 말씀임을 고백하오니 주의 말씀을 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 찬송 부르시고 기도하고.